자, 코리아나도 이제 화장품들 오늘 내일 중으로 일단 일차적으로 끝난다. 아직은 코리아나 안 끝났다. 더, 더 가긴 더 가야 돼. 얘네들 끝난 건 아니야. 어, 일차적으로 살짝 올라갔다가 이제 살짝 내려왔다 다시 또 가. 아, 얘도 이뻤다. 씨, 얘도 예술이었다. 더블유아이 NH투자증권 이뻐요. 좋다 안 좋다? 아, 무지 좋다. 아, 나 얘기 드렸어요. 들어가면 먹어요. NH투자증권 들어가면 먹어요. 사시고 싶은 분들 샀어요. 부시다. 화장품은 건들지 마요. 끝난 종목 끝나지는 않았는데 조정을 보일 수 있다 없다? 있다. 아, 다 끝난 건 아니야. 며칠 더 갈 애들도 있긴 있어요. 화장품이 아직 완전히 끝난 건 아니에요. 잘 보고 해야 돼. 화장품은 조만간에 다 끝납니다. 나는 화장품을 아직도 살아있는 거는 누구다? 에이블씨엔씨. 에이블씨엠씨다. 에이블씨엠씨에 살아있다 안 살아있다? 살아있다. 아, 자, 화장품을 지금도 관심있게 봐야 된 종목은 뭐다? 에이블씨엔씨. 나머지들은 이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꺼져가는 불씨인데 얘는 타오르는 불씨다. 에블씨는 타오르는 불씨, 나머지 이 한국콜마 제이주는 꺼져가는 불씨요. 화장품 코리아나도 마찬가지고, 자, 리더스 코스메틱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쪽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꺼져가는 불씨, 여기는 발팔 타오르는 불씨. 에이디생명 아직 안 꺼졌다. 화장품들이 둘로 나눠서 움직이려고 그러네. 이베스트 증권. 어, 증권주 다 좋아요. 다 좋은데 그 중에 최고 지금 이쁜 애가 NH투자증권, NH투자증권 최고의 에이스입니다. 어, 어떤 걸 기준을 잡아서 얘기를 하냐? 최고로 높이 올라갈 애들. 내가 들어가서 수익을 최고 극대화할 수 있는 애가 증권 중에서 누가 대장이다? 엔에이치증권, NH투자증권, 교보증권, 얘네 둘 쫄깃쫄깃하게 맛있다 안 맛있다? 맛있다. 나 두 가지 교보 NH투자증권 어, 추천드렸어요. 오늘, 오늘의 추천주 두 개. 자, 유튜브 회원님들 어, 증권주 두 개 드렸습니다. 일요일날 증권주 좋다고 미리 말씀드렸시요. 어, 하지만 오늘 더 깊이 있게 골라서 어, triple A로 골라서 추천을 드립니다. 두 개. 언제 매수? 종가 매수. 종가. 아, 매수하려면 종가 들어갔어.